요셉이 시체를 가져다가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 거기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앉았더라. 주여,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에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clears throat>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며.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지키라 하거늘. 아멘. 우리 청년들 나오셔서 찬양해 주시겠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한 사람이 두 사람입니다.
둘 다 예수님의 제자는 아니었습니다. 한 사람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마리아입니다. 마리아는 자기의 전 재산을 바쳐서 주님께 바칠 향유를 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향유를 다 쏟아붓고 다 자기 머리칼로 예수님의 발을 닦아 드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향유를 깨고 예수님께 부어드린 그 마리아를 보면서 왜 이렇게 헛된 일을 하느냐, 쓸데없이 낭비하느냐, 그렇게 화를 내고 야단을 칠 때 주님께서는 마리아를 칭찬하셨습니다. 이 여인이 내게 향유를 부은 것은 나의 장례를 준비하기 위함이다. 어디든지 이 여자가 한 일을 반드시 기록해서 복음이 전하는 곳에 함께 증거하도록 해라. 이렇게 마리아를 칭찬해 주셨습니다. 마리아. 또 한 사람이 오늘 성경에 등장하는 아리마대 사람 부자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잘 드러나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그는 부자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산헤드린 공회원이었습니다. 요즘 말로 하면 국회의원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빌라도한테 가서 예수를 내어달라고, 돌아가신 예수님의 시신 내어달라고 할 때 국회의원이었기 때문에, 그가 이스라엘에서 권력을 가졌던 사람이기 때문에 빌라도가 아무 소리하지 않고 예수님을 내어줄 정도의 힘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는 그 예수님의 시신을 받아서 깨끗한 세마포로 예수님을 감싼 후에 자기가 나중에 죽으면 묻히려고 했던 자기가 팠던 새로운 무덤에 예수님을 안장했던, 장례를 준비했던 사람입니다. 전설에 의하면, 전승에 의하면 나중에 이 아리마대 요셉은 예수님을 믿었다고 하는, 그리고 예수님의 장사를 치러줬다고 하는 그 이유 때문에 국회의원직에서 쫓겨났고 전 재산이 몰수가 되고 먼 나라로 유배를 떠났다고 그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왜 아리마대 사람 이 요셉이 왜 자기의 전 재산을 다 바쳐가면서 자기의 잡았던 권력을 다 내려놓으면서 예수님의 시신을 장례를 칠 수밖에 없었을까? 이 57절에 한마디로 그가 누구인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도 예수의 제자라. 그도 예수의 제자라. 이 한마디면 족합니다. 그도 예수님의 제자라. 여러분, 예수님이 힘 있고 예수님이 기적을 베풀고 예수님이 권능이 있을 때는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서로 제자가 되겠다고, 다른 사람 다 주님 배반하도 나는 절대로 주님 버리지 않고 배반하지 않겠다고 다 큰 소리 쳤는데, 여러분 알다시피 예수님이 잡히시고 십자가 지고 골고다 올라가셨을 적에 쓰러지신 예수님 대신 십자가 진 사람이 누구였느냐? 제자가 아닙니다. 베드로가 졌습니까? 야고보가 졌습니까? 아닙니다. 예수님 처음 보았던 구레네 이디오피아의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이 십자가 대신 지고 갔어요. 오늘 예수님 돌아가셨습니다. 예수님 시신을 누군가가 장사를 지내야 되는데 이 일 누가 해야 됩니까? 당연히 예수님 가족이 해야 되거나 예수님의 제자가 해야 되죠. 그런데 예수님 가족도 없습니다. 예수님 제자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누가 등장합니까? 아리마대 요셉이 등장을 합니다. 그가 예수님의 시신을 장사를 치러 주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가장 필요로 할 때 아무도 없었어요. 제자들이 없었습니다. 예수님 그 무거운 십자가 지고 채찍 맞아서 쓰러지실 때 대신 십자가 지고 가주실 그 사람, 제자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구레네 시몬이 졌던 거고요. 예수님이 돌아가셨습니다. 그 시신을 누군가 안장해야 되는데 가장 예수님이 필요로 하는 이때에 예수님의 제자는 없었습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처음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이야기합니다. 그도 예수의 제자라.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으로부터 예수의 제자라 그 소리 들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 한 소리면 되지 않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나중에 죽으면 우리 교회 묘지에 묻힐 건데 그 묘비가 성경책만한 이만하밖에 안 하지 않습니까? 이거보다 조금 더 크지 않습니까? 거기에 뭐 적을까요? 한마디 적으면 되는 거지요. 정석범은 예수의 제자였다. 뭐가 더 필요합니까? 그도 예수의 제자라. 무슨 다른 말이 더 필요할 수 있겠습니까? 그거면 된 거죠. 어떻게 해야 제자가 될 수 있겠습니까? 주님이 필요로 할 때 그 자리 지키고 있는 사람이 바로 제자가 아니겠습니까? 예수님 잘 나갔을 때 서로 제자가 되겠다고, 서로 예수님 잘 나갔으니까 그 옆에서 왼쪽 자리 오른쪽 자리 달라고 이야기하는 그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이 머리 둘 자리 없을 때, 누구 하나 예수님 그 시신 돌봐줄 사람 없을 때 자기의 재산을 걸고 자기의 모든 권력을 걸고 여러분 그렇게 예수님을 모셨던 이 사람이 제자가 아니면 누구겠습니까?
돈은 그렇게 쓰는 거죠. 권력은 그렇게 쓰는 겁니다. 그렇게 쓰라고 우리에게 물질 주신 거고, 그렇게 쓰라고 우리에게 힘 주신 게 아니겠습니까? 오늘 그렇게 쓴 사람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성경에 읽어보면 마태복음 1장부터 바로 이 전까지 56절까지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이름이 등장하지 않아요. 그런데 오늘 여기 딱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이 처음 등장한 그 사람을 가리켜서 하나님은 그를 뭐라고 부르느냐? 그도 예수의 제자라고 불러요. 저와 여러분이 바로 그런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으로부터 뭔가를 얻으려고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주님이 가장 필요로 할 때 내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대답할 수 있는 그분이 제자였습니다. 살아있을 때는 예수님 주위에 5,000명이 있었지만 예수님 십자가 달렸을 적에는 몇 명밖에 없었는데 그 자리에 바로 서 있었던 사람이 아리마대 요셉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주님께서 우리를 꼭 필요로 하는 그 자리에 서 있는, 그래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보시면서 너도 예수의 제자구나 그렇게 말씀해 줄 수 있는 그런 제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으로부터 불렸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그냥 제 이름 부르면서 너도 주님의 제자였구나 그렇게만 불러주신다면 좋겠습니다. 뭐 더 뭔가를 바랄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주님으로부터 또 사람들로부터 저 사람이 진짜 주님의 제자라고 하는 그런 이름을 들을 수 있는, 그 이름에 부끄럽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도 주님의 제자라 그렇게 주님으로부터 인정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다른 거 다 기록되지 않더라도, 다른 것들 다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더라도 그냥 주님의 제자라고 인정해 줄 수 있는, 주님께서 꼭 필요한 자리에 서 있는 제자로 인정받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통성으로 1, 2분 동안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한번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제자의 자리에 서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리마대 부자 요셉, 주님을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놓았습니다. 하나님, 돌아가신 주님의 시신을 장사하기 위해서 국회의원 권력을 내려놓았습니다. 그가 평생 모았던 재물을 다 주님을 위하여 내려놓았습니다. 그런 그를 주님께서 제자라고 불러주셨습니다. 주님, 주님이 가장 필요로 하는 그 자리에 서 있던 사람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었고, 그런 그를 주님께서 제자로 불러주셨는데, 주님, 우리도 주님이 가장 필요로 하는 그 자리에 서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제자라고 주님으로부터 불림받기를 원합니다. 그런 저희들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십자가의 자리에 서 있는 주의 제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으로부터 뭔가를 얻기를 바라는 그 자리가 아닌 주님이 필요로 하는 그 자리에 서 있는 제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 자리를 잘 지켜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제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도 주님의 제자라고 인정받는 그 자리에 서 있기를 원합니다. 제자의 자리에 굳건히 서 있고 그 자리 잘 지켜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필요로 하는 자리가 아닌 주님께서 우리를 필요로 하는 그 자리에 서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그렇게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먼 훗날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날 때, 주님 앞에 섰을 때 주님으로부터 제자야 그렇게 인정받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감화교통 역사하심이 그도 주님의 제자였다고 그렇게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았던 아리마대 사람 요셉처럼 우리도 주님으로부터 너도 그도 주님의 제자였다라고 인정받는 그 제자의 자리에 서 있기를 원하며 그 자리를 지켜나가기로 다짐을 하면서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머리 숙인 우리 모두 위에, 그리고 제자의 자리를 지키기 위하여 믿음의 걸음을 걸어가고 있는 우리의 발걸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옵기만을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기도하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